자, 그 다음에 일 번 문제를 볼게요. 자, 일 번 보시면 다음 글에 드러난 아이의 심경으로 가장 적절한 겁니다. 심경 파악 문제죠. The darkness of the old main building. 그 of가 있으니까 뒤에부터 해석합시다. 아, 여러분, 그리고 제가 이렇게 표시하는 건 주어예요. 음, 이게 주어입니다. 그 오래된, 그러니까 낡은이죠. 낡은 main building이니까 본관 건물이 되겠죠. 낡은 본관 건물의 darkness, 어둠이죠. 어둠이 towered, 높이 솟아있다. 원래 tower인데 동사로 쓴 겁니다. 지금 높이 솟아있다라는, 높이 솟아 있었습니다. In front of me, 내 앞에 높이 솟아 있었습니다. 제가 가로로 묶는 건 없어도 되는 부사입니다. 음. 자, nothing moved. 움직이는 것이 nothing, 아무것도 없었어요. But, 하지만 I could feel, 내가 느낄 수 있었어요. Eyes, 눈이, 시선이 watching, 바라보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Eyes 디귿자로 묶었죠? 요거 목적어입니다. 제가 디귿으로 묶는 건 목적어 아니면 보어입니다. 자, 나는요, 느낄 수 있었어요. 그 눈이, 시선이 바라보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watch에 왜 ing가 붙었느냐? 여기 옆에 써놨어요. 왼쪽에. 이 feel은 지각동사. 지각동사 목적어 동사원형에는 ing 씁니다. 물론 목적어가 수동일 때는 피피도 쓸 수는 있어요. 얘가 수동의 입장일 때는. 근데 대부분 동사원형이나 ing를 씁니다. 그래서 watching 앞에 feel 때문에 그런 거고요. Hello, I cried out to the stillness. 제가 소리쳤습니다. To the stillness. 그 정적을 향해서, 그 고요함을 향해서 내가 소리쳤어요. Is anyone there? 거기 누구 있어요? 영화 같은 데서 보면 많이 나오죠. 공포 영화 같은 데서. Hello, is anyone there? 거기 누구 있어요? 이렇게 물어본 거지. My voice, 내 목소리가 trembled, 떨렸어요. I walked away from the hall. 제가 그 현관, 그 현관으로부터 walk away, 걸어 나왔어요. 병렬 구조 쓸 겁니다. 일 번. And 그리고 entered 이 번. 그리고 들어왔어요. The shadows, 그 어둠 속으로, 그림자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근데 어떤 그림자요? Draping부터 가로로 묶입니다. Draping부터 그 다음 줄의 빌딩까지 가로로 묶입니다. 자, 이게 앞에 있는 shadows를 받아주는 ing의 현재 분사가 명사를 수식해주는 형태로 들어간 거죠. 자, drape, 드리우다라고 돼 있는데 drape는 여기 밑에 뜻 있어요. 드리우다. 음, drape. 원래는 e로 끝나는데 ing 붙여서 e 빠진 거고, 장막, 그림자 등을 드리우다. 그 건물에 드리워져 있는 그 어둠 속으로 나는 enter, 들어갔습니다. Emptiness and darkness, 그 공허함과 and darkness, 어둠이 surrounded me, 나를 둘러쌌습니다. 음, 아, 요거 표시 안 했네요. 목적어 표시 안 했네요.
자, 그 다음에 my footstep, 나의 발소리가 echoed, 울려 퍼졌어요. On the path. path는 그냥 길이죠. 길, 통로. 그 길에 울려 퍼졌습니다. A few times, 몇 번인가 slight movement at the corner of my vision. 내 비전이라고 했는데 비전은 원래 그 시야, 시력 뭐 이런 뜻이 있죠. 나의 시야 코너, 구석에서의 작은 움직임 이렇게 되어 있는데 내 시야의 구석이라는 건 여기서는 해석을 내 눈가라고 해석을 할 겁니다. 내 눈가에서의 그런 어떠한 작은 움직임이 made my head, 내 머리를 snap around, 휙 돌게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made는 무슨 동사로 쓴 거다? 사역동사 쓴 거죠. 사역동사 구조 어떻게 되죠, 여러분? 사역동사 제가 왼쪽에다 써볼게요. 사역동사, 목적어, 아이씨, 쓸데가 없어. 동사 원형. 원래 이게 가장 기본이죠. 물론 목적어가 수동일 때는 피피 쓸 수 있어요. 근데 원래 기본 형태 사역동사 make, have, let 이 세 가지 얘네들일 때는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을 쓰죠. 사역동사의 의미는 얘가 목적어가 동사 원형 하게끔 시키다 뭐 이런 뜻이죠. 그러한 내 눈가에 내 눈가에서 보인 그 작은 움직임이 내 머리를 휙 돌게 만들었대요. 휙 돌아보게 만들었습니다. Shadows, 어둠이 played tricks. 원래 play trick이 속이다, 장난치다 이런 뜻인데 이거를 이제 해석해서 뭐라고 해놨냐면 어둠의 눈이 속은 것이었다. 어둠이 나에게 장난을 친 것이었다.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 어둠의 눈이 속은 것이었다. 그냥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자, more than once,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once가 한 번인데 앞에 more than이 붙었으니까 한 번 더 넘는 거죠. 그러니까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I thought, 나는 생각했어요. 뭐라고 생각했냐면 I부터 그 다음 줄에 코너까지 여기까지 목적어 들어가죠. 음. 자, 여기 원래 that 있었던 건데 that 생략된 거예요. that 주어 동사가 목적어로 쓰일 때는 that이 생략이 되죠. I saw, 내가 봤어. A ghostly figure, 그 유령 같은 형상이 standing, 서 있는 걸 봤어. At a dark corner, 그 어두운 모퉁이 구석에 서 있는 걸 내가 봤다라고 thought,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stand 뒤에 ing 붙었는데 이 saw가 역시나 지각동사죠. see. 지각동사 목적어 동사원형인 ing 저 위에 feel이 있었죠? 예, 요거 요거 똑같이 쓴 겁니다. 그래서 standing을 쓴 거고요. 여기 ing가 그래서 붙은 거고요.
자, my heart, 내 심장은 pounded 했어요. 고동쳤습니다. And 그리고 I could feel, 내가 느꼈어요. Myself, 내 자신이 shaking with fear, 두려움으로 shake, 떨리는 걸 느꼈습니다. 이것도 지각동사 목적어 동사원형이나 ing. 그래서 shake에 ing 붙고. 자, yellow security light, 노란색 보안 등이 glowed overhead, 머리 위에서 빛났습니다. As 뭐뭐 하면서 I made my way to the stair, 내가 그 계단 쪽으로 made my way, 내가 나아갔대요. Make one's way to 어디 어디로 나아가다. 나아가면서, 즉 계단 쪽으로 나아가면서. 근데 그 계단이 어떤 계단이야? Leading to the basement까지 가로로 묶이고 앞에 있는 stairs 받아주는 현재 분사 ing 들어간 거죠. Leading to 뭐로 이어지는 the basement 지하실. 지하실로 이어지는 그 계단으로 내가 나아갈 때, 나아가면서 the sense 그 느낌이죠. Of being watched. Being watched. 원래 watch가 보다 감시하다인데 수동이니까 감시를 받는 거죠. 감시받는 듯한 그 느낌이 grew stronger, 더 강해졌습니다. 원래 grow 뒤에 형용사 쓰면 뭐뭐 해지다 이런 뜻이 돼요. 아, 이거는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는요, 그 grow 있잖아요. Grow 그 다음에 become 그 다음에 get, 얘네들 뒤에 그 형용사 쓰면은 뭐뭐 해지다 이런 뜻이 돼요. 뭐뭐 해지다. 예. 자, 그래서 stronger, 어차피 비교급 비교급 stronger 이거 strong에서 나온 말이잖아. 그러니까 이 비교급도 형용사로 그냥 보는 거야. 더 강해졌습니다. I knew, 내가 알았어. 뭘 알았냐면 목적어 나와야지. Something was down there. 거기 아래쪽에 something 무언가가 있는 것을 내가 알았어요. A dreadful feeling of horror. 여기서 dreadful은 지독한, 지독한 feeling 느낌. 뭐의 느낌이요? Of horror, 공포죠. 공포스러움의 그러한 공포의 지독한 느낌이 crept over. Crept over는요 여기 있어요. Creep over, 엄습하다. 엄습해 왔습니다. My heart, 내 심장을요. 벌써 분위기가 어둡죠? 공포스럽죠? 좋은 얘기 하나도 안 나오죠? And 그리고 I could feel, 내가 느낄 수 있었어. A cold sweat. Cold sweat이 식은땀이야. 식은땀이 coming on, 흐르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이것도 come에 ing가 붙은 이유가 이 feel이 지각동사기 때문에 그래. Coming on, come on 흐르다. 여기서는 흐르다라고 돼 있어요. 어, 해석에서는 흐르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I watched for, 내가 유심히 봤어요. Shifting shapes, 그 움직이는 형체를 유심히 봤습니다. Within the shadow, 그 어둠 속에서. 음, 어차피 빼도 상관없는 거고. But 하지만 병렬 구조죠. Watched 일 번, couldn't see 이 번. 하지만 couldn't see anything, 어떠한 것도 볼 수가 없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글에 드러난 아이의 심경으로 가장 적절한 걸 찾아야 되는데, 자, 심경을 찾을 수 있는 단어들을 찾아봅시다. My voice trembled. 내 목소리가 떨렸어요. 그리고 내가 유령 같은 형상이 어두운 구석에 서 있는 걸 본 것 같아. 그리고 feel myself shaking with fear. 두려움으로 내가 떨리는 걸 느낄 수 있었다. 두려움으로 내가 떨리는 걸 느낄 수가 있었대요. 그쵸? 아주 큰 힌트죠. 그 다음에 공포에 지독한 느낌. 음, 이런 거. 공포에 지독한 느낌이 내 심장을 아, 엄습했다. 내 심장을 엄습했다. 그리고 식은땀이 흐르는 걸 느낄 수 있었다. 이런 거 보면은 글의 분위기가 굉장히 공포스럽고 무섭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정답은 당연히 뭐겠어요? 정답은 오 번이네요. Nervous and frightened. 불안하고 두려움을 느끼는 게 맞겠죠? 일 번에 보시면 bored and lonely인데 이건 여러분 당연히 아실 거라 생각하고 안 적었어요. 지루한이지. 그 다음에 lonely는 외로운이고 지루하고 외로운 거 아니죠. Hopeful 희망찬. 그리고 excited 뭐 신나는, 흥분한. 그 다음에 grateful and relieved 고마워하는, 안심한, 안도하는. Regretful 후회하는, ashamed 부끄러운, 수치스러운. Nervous 불안한, 긴장한. 그리고 frightened 두려움을 느끼는. 음, 답은 오 번이죠. 뭐 그렇게 어렵지 않았었습니다. 예, 공포스러운 분위기네요. 답은 오 번.